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떳다 송만기 방송입니다. 매일 오전 열한 시 그리고 밤 아홉 시 두 차례 생방송으로 유튜브 실시간 방송으로 여러분 찾아뵙습니다. 지금 방송은 중간중간에 칠 분 방송, 짧게 하는 방송, 여러분 녹화 방송으로 여러분 찾아뵙는 시간입니다. 청년 체감 실업률 사상 최악 이십오 퍼센트, 여러분 큰일입니다. 우리 청년들 일자리가 없습니다. 일자리가 없는 게 아니라 대한민국 정부에서 일할 수 있는 일자리를 많이 만들어줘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럴 능력이 안 되고 있습니다. 참 큰 문제다, 이렇게 봅니다. 그러다 보니까 청년들이 해외로 빠져나가서 해외에서 일거리를 찾는 이러한 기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떳다 송만기 방송은 매일 오전 열한 시, 밤 아홉 시 두 차례 방송을 하는데 지금은 칠 분 방송으로 여러분들 찾아뵙습니다. 정말 베네수엘라, 그들의 인플레, 그들의 실업률, 그것이 왜 자꾸 우리 대한민국하고 오버랩돼서 보여지는지 여러분 생각해 보셨습니까? 바로 이런 겁니다. 청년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그 중간 세력들, 일할 사람들이 일거리가 없다. 실업률이 올라간다. 오늘도 사실은 이거 이 방송이 작년 통계보다도 더 나빠, 나쁘다는 얘기예요. 문재인 정권 들어오기 전과의 통계를 비교하면 엄청난 숫자가 바로, 어, 실업률에 나타난다. 그런데 그렇게 발표를 안 합니다. 작년 대비해서 이렇게 실업률을 발표를 합니다. 그러면 작년도 사실은 굉장히 안 좋았다고 하는데 그거보다 더 안 좋다. 여러분 얼마나 큰 충격입니까? 언론 방송이 문재인 정권의 방송농단적인 행위들을 많이 하니까 국민들은 그런 것을 잘 모릅니다. 그러나 그 홍대 앞이니 어디 유명한 그 상가들이 있는데 가보시면 왜 임대가 그렇게 많이 나왔을까? 권리금을 수천 수억 원씩 주고 들어간 곳이 왜 임대가 나왔을까? 여러분 생각해 보셨습니까? 소득주도 성장이라는 최저임금제라는 것으로 인한 대한민국 경제 파괴가 이렇게 모든 것에서 일어나고 있으면서 또 뭡니까? 이러한 청년 실업률, 중년의 실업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커지고 있다는데 여러분 정말 경악을 금치 못합니다. 자, 경악을 금치 못한다. 여러분 정말 충격적인 우리 실업률. 청년 체감 실업률이 이십오 퍼센트로 사상 최악이다. 우리나라의 경제 위기가 지금 강하게 쓰나미처럼 밀려 들어오고 있다. 이해가 되시는지요? 자, 육십오 세 이상 노인들 공원에서 휴지 줍고 뭐 아주 사소로운 것들, 이런 것들로 일자리를 만들어주고 이것이 일자리의 통계에 잡힙니다. 말이 안 됩니다. 이렇게 노인들한테 만들어준 일자리는 우리 세금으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이러면서 일자리가 많아졌다고 합니다. 이렇게 국민 속이면 안 됩니다. 문재인 정부는 당신들이 잘못한 정책을 빨리 수정을 해서 국민들이 일할 수 있는 이러한 분위기를 빨리 만들어줘야 된다. 저는 그렇게 판단합니다. 삼십, 사십 대 일자리 지속적으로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것이 큰 문제다. 이러한 실업률이 계속 늘어난다면 이거는 음, 어디까지 큰 문제로 발생될지 모른다. 가족 파괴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다. 결혼을 못한다. 결국에선, 결국에 뭐예요? 자, 결혼을 못한다. 결혼 관계 사업하는 사람들 다 망하는 겁니다. 안 그렇습니까? 가정이 생기지 않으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아기들 옷을 만들고 아기들과 관계된 회사 다 망합니다. 내가 결혼 안 해서가 문제가 아니라 이로 인한 파생되는 것들이 너무도 많다. 문재인 정권 지금 집권한 지 이 년도 안 돼서 이렇게 나라가 망가지고 망가뜨리고 있다. 굉장히 큰 문제다. 경제와 안보 그 어느 것도 우리가 편하게 보지 못하는, 편하게 생각하지 못하는 이런 현실은 문재인 정권의 바로 무능, 국민에 대한 실질적인 일을 안 하고 있다. 종북적 행위, 바로 김정은 핵과 생화학 무기로 우리를 죽이려고 하는 자들을 위해서 문재인 정권은 뛰고 있다. 이런 청년 실업, 중년층 실업, 여기에 대해서는 관계가 없다. 이것이 문제다. 이러한 실업률, 거짓과 위선이 함께하는 이런 것, 정말 충격적이다. 정의, 적폐, 청산을 외치면서 정말 대한항공의 조양호 회장 스트레스 충격을 받고 죽, 죽어야 하는 이런 현실. 여러분, 열여덟 번이나 세무검사, 야, 세무조사, 이게 말이나 되는 건지. 왜 이렇게 문재인 정권은 정치보복에 현안이 돼 있고 국민들 통합을 못 시키고 국민들을 행복하게 못 해줄까? 정말 잘못됐다는 거 저 분명히 지적합니다. 정의, 적폐청산 말뿐인 정치보복에 모든 것을 걸고 있는 문재인 정권 잘못됐다고 분명히 지적합니다. 세계 경제 십 위권의 역동적인 대한민국, 이런 대한민국이 지금 현재 천구백십구 년 현 주소는 어떤가? 아르바이트 주도 성장 국가다. 이렇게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국민들이 일할 수 있지 않다. 국민들이 일할 자리가 없다. 정말 충격이다.
삼십 대, 사십 대 취업 이십오만 명이 줄고 육십 대 이상만 삼십사만 명이 늘었다. 육십 대 이상 이것도 단발성이다. 젊은이들 취업난이 갈수록 심각해지고 지난달 청년층 체감 실업률이 이십오 점 일 퍼센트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다는 것은 큰 문제다. 체감 실업률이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는 취준생, 취업준비생, 알바를 뛰는 시간제 근무자, 이런 사람들 다 아우르는 가장, 음, 이런 사람들을 아우르는 가장 의미 있는 실업률이다. 현재 청년층의 네 명 중 한 명이 직장을 찾지 못하고 있다. 자, 여러분, 이러한, 어, 어제 통계청이 발표한 삼월 고용 동향, 정말 충격이 너무 크다. 일 년 전보다 이십오만 명 증가했다고 하는데 이월에는 실업률입니다. 이월에 이어서 이 개월 연속 이십만 명 이상 취업자 증가세가 이어졌다. 계속 엄청난 실업률이 발생이 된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자, 우리 대한민국 이러면서도 경기도에서는 삼십일 개 시군의 청년 기본소득, 네, 올해 총예산이 천칠백오십삼억 원이 책정이 돼서 참 청년들한테 일 년에 백만 원씩 줍니다. 분기에 이십오만 원씩 줍니다. 도대체 왜 이러한 돈을 낭비를 하는지. 천칠백오십삼억 원 이 돈으로 할 게 없습니까? 이러니까 청년들이 일을 안 한다. 이런 말들도 나옵니다. 포퓰리즘, 이게 막가파, 막쓰기 정부입니까? 지자체도 이런 것 안 해야 됩니다. 베네수엘라 사태가 자꾸만 아른거립니다. 우리 대한민국 이러다가 금방 고꾸라집니다. 고용통계 착시 현상, 정부에서 만들어낸 일자리 때문이다. 연령대로 경제의 허리 삼, 사십 대 취업자가 작년 동월 대비 각각 팔만 이천 명, 십육만 팔천 명이 줄었다. 작년 대비입니다. 작년에도 이와 같은 엄청난 일자리가 망가진 그런 통계에 대비해서 또 일 년 만에 또 이렇다. 육십 대 이상 취업자만 정부가 늘린 단기 노인 일자리 덕분에 삼십사만 명이 늘어났다. 이것은 말이 안 된다. 자, 떳다 송만기 칠 분 방송 팔 분이 좀 넘었습니다. 자, 대한민국 망가지면 안 됩니다. 청년 체감 실업률이 이십오 퍼센트 체감 최악. 자, 문재인 정부 정신 차리십시오. 장관들 청와대 똑바로 일하십시오. 이러면 안 됩니다. 일거리 만드는 걸 제가 팁을 많이 줬는데, 네, 수도권 규제 철폐하세요. 그러면 됩니다. 자, 떳다 송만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사랑이 있습니다. 행복이 있습니다. 정의방송, 진실한 방송, 애국방송 떳다 송만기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백골.